반갑습니다. 정원다육화분 채널의 정원입니다. 평범한 일상에 행복을 드리는 다육화분 채널입니다. 오늘은 사월 십사일 영상이고요. 오늘도 이렇게 분갈이에 좋은 가성비 좋은 아이들로 영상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다가 마음에 드신 화분이 있다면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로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고요. 아직까지 정원다육화분 채널을 구독 전이시라면 잊지 마시고 구독 꼭 눌러주세요. 그럼 예쁜 화분들 천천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리는 일 번 화분은 개당 팔천 원에 판매하는 키움 화분입니다. 빨간 포트 한 포트 딱 식재하기 좋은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베란다에서 쓰시기에도 딱 좋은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가격은 개당 팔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라 칠 종 세트 구입 시 오만 육천 원이지만 할인해서 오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오만 원 이상 무료 택배 가능한 상품이기 때문에 무료 배송으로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하나하나 이렇게 다양한 코사지로 세트 구성한 상품입니다. 가볍게 유약이 칠해져 있어서 더러움을 타지 않는 깔끔한 화분인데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도 칠에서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온 화분입니다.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일 번 키움 화분은 칠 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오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이 번 화분은 개당 칠천 원에 판매하는 작은 공방 화분입니다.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이렇게 전이 넓어지는 컵 디자인의 화분인데요. 칠 종 세트 구입 시 사만 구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오만 원 이상 무료 택배 가능한 상품이지만 제가 무료 배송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들어가고도 이 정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여러 포트 합식하시거나 로제트가 큰 다육이 식재하기 좋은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물바름에 좋아서 다육맘들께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시리즈의 화분인데요. 십일 센티미터, 높이도 팔 센티미터 나온 화분이네요. 아래 동글동글 귀여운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이 번 작은 공방 화분은 칠 종 세트 구입 시 사만 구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삼 번 화분은 요요공방 화분입니다. 가격은 개당 만 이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육 종 세트 구입 시 칠만 이천 원이지만 역시 세트 할인으로 할인해서 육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래까지 흙이 들어가지 않는 디자인과 요요공방 특유의 예쁜 집으로 이렇게 포인트 되어 있고요. 아래 물구멍과 양쪽 배수길도 이렇게 제작된 깔끔한 화분입니다. 색상은 영상과 동일하게 이렇게 여섯 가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베란다에 한 줄로 이렇게 쭉 두었을 때 너무나 사랑스러운 예쁜 화분입니다. 사이즈 재봐드리도록 할게요. 입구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도 칠 센티미터 나온 화분입니다. 이렇게 빨간 포트 한 포트 딱 식재했을 때 너무나 잘 어울리고 깔끔한 화분인데요. 삼 번 요요공방 화분은 육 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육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사 번 화분은 도양분에서 제작해주신 깔끔한 물레 화분입니다. 역시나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전이 넓어지는 디자인의 화분이고요. 입체적으로 이렇게 예쁜 꽃코사지로 포인트 되어 있는 깔끔한 화분입니다. 가격은 개당 만 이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오 종 세트 구입 시에는 육만 원이지만 할인해서 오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도 팔 센티미터 나온 화분이네요. 역시 다육 두세 포트 합식 가능한 화분이고요. 동글동글 귀여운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역시나 베란다에서 딱 쓰시기 좋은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이렇게 오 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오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오 번 화분은 이렇게 목대 있는 다육식재 가능한 롱분인 희야공방 화분입니다. 역시나 예쁜 꽃코사지와 이렇게 반짝반짝 보석으로 포인트 되어 있고요. 사이즈 감안하실 수 있도록 종이컵을 놓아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목대 있는 다육식재 가능한 롱분입니다. 가격은 개당 이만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지만 삼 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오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구 점 오 센티미터, 높이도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나온 화분이네요. 옆쪽에 이렇게 희야공방이라고 이니셜이 새겨져 있고요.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역시나 물마름에 좋고 가벼운 화분입니다. 오 번 희야공방 화분은 삼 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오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육 번 화분은 개당 만 원에 판매하는 일사도의 화분입니다. 육 종 세트 구입 시에는 육만 원이지만 할인해서 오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역시나 빨간 포트 한 포트 딱 식재하기 좋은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항상 더러움을 타지 않고 깨끗하게 식재 가능한 화분이고요. 역시나 베란다에서 딱 쓰시기 좋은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종이컵 하나가 모두 이렇게 쏙 들어가는 사이즈의 화분인데요. 입구 사이즈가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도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온 화분이네요. 하나하나 이렇게 다양한 꽃 그림으로 세트 구성한 상품인데요. 육 번 일사도의 화분은 육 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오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칠 번 화분은 개당 만 원에 판매하는 일사도의 캔디 화분입니다. 오 종 세트 구입 시 오만 원이지만 제가 한 점을 더 넣어서 육 종에 오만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가격이 너무나 좋은 예쁜 화분입니다. 역시나 베란다에서 빨간 포트 한 포트 딱 식재하기 좋은 사이즈의 화분인데요. 입구 사이즈가 칠 점 오에서 팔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고요. 높이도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입니다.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역시나 가볍고 더러움을 타지 않아서 다육맘들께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시리즈의 공방분인데요. 육 종 세트 구입 시에는 육만 원이지만 제가 한 점을 선물로 넣어서 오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팔 번 화분과 구 번 화분은 달팽이 공방에서 이렇게 커다란 군생다육제 가능한 롱분입니다. 가격은 개당 사만 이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지만 할인해서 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입체적인 꽃코사지와 귀여운 강아지 캐릭터로 이렇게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입니다. 수제 공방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사이즈 차이 있으실 수 있고요. 사이즈 재봐드리도록 할게요. 입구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는 십사에서 십사 점 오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는 화분이네요. 달팽이 공방 특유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깔끔한 아이보리 색상 바탕에 가볍게 유약이 칠해져 있어서 더러움을 타지 않는 예쁜 화분이고요. 종이컵이 들어가고도 이렇게 풍성하기 때문에 군생다육이 식재 가능한 넉넉한 사이즈의 롱분입니다. 팔 번 화분과 구 번 화분은 개당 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십 번 화분은 이렇게 예쁜 봄이 온 깔끔한 플로방스 공방 화분입니다. 예쁜 꽃코사지로 이렇게 포인트 되어 있고요. 언제나 봐도 이렇게 마감이 깔끔한 수세 공방분입니다. 작은 콩분도 금액대가 있는 공방이지만 이번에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를 착한 가격으로 소개시켜드리는 화분인데요. 가격은 개당 이만 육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라 이 종 세트 구입 시 오만 이천 원이지만 할인해서 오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무료 배송 가능한 상품이고요. 화분의 바닥부터 화분의 안쪽까지 이렇게 마감이 깔끔한 수세 공방분입니다. 베란다가 너무나 환해질 것 같은 깔끔한 화분인데요. 입구 사이즈가 팔 센티미터, 높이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온 화분입니다. 바디가 통통해서 더욱더 사랑스럽고 깔끔한 화분인데요. 십 번 플로방스 공방 화분은 이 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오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십일 번 세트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푸른 색상 화분 한 점과 예쁜 핑크 색상 화분 한 점을 세트로 구성한 상품입니다.
다양한 바탕 색상과 다른 꽃 색상으로 이렇게 세트 구성한 상품인데요. 역시 이 종 세트 구입 시에는 할인해서 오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예쁘죠? 역시나 베란다가 환해지는 깔끔한 수세 공방분이고요. 종이컵 하나가 모두 이렇게 쏙 들어가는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십일 번 화분도 이 종 세트 구입 시 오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팔 센티미터, 높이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온 화분이네요. 십일 번 플로방스 공방 화분은 이 종 세트 구입 시 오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십이 번 화분은 개당 삼만 원에 판매하는 길공방 화분입니다. 예쁜 꽃과 반짝반짝 보석으로 이렇게 포인트 되어 있고요. 역시나 깔끔한 아이보리 색상 바탕에 이렇게 가볍게 유액을 칠해주셔서 물마름에 좋은 예쁜 화분입니다. 이 종 세트 구입 시에는 할인해서 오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입구 사이즈가 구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입니다. 역시 종이컵이 들어가고도 이 정도 여유가 있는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아래 물구멍과 양쪽 배수길도 확인하시고요. 십이 번 길공방 화분은 이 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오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십삼 번 화분은 조금 더 목대 있는 다육이째 가능한 길공방 화분입니다. 가격은 개당 사만 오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지만 오늘 영상에서 할인해서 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예쁜 꽃에 나비가 날아온 그런 디자인의 화분입니다. 시원해 보이는 하늘 색상 바탕에 이렇게 커다란 꽃으로 포인트 되어 있고요. 할인해서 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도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온 화분이네요. 역시나 가볍게 유약이 칠해져 있어서 더러움을 타지 않는 깔끔한 화분이고요. 물구멍과 양쪽 배수길도 확인하시고요. 모두 이렇게 길공방이라고 이니셜이 새겨져 있는데요. 미술 선생님께서 담아주시는 깔끔한 화분입니다. 십삼 번 화분은 할인해서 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십사 번 화분은 화분의 입구의 전이 조금 더 넓은 디자인의 화분입니다. 보라 색상 바탕에 역시나 이렇게 예쁜 꽃과 보석으로 포인트 되어 있고요. 측면까지도 예쁜 꽃송이를 담아주신 사랑스러운 명품 수세 공방분입니다. 가격은 역시나 할인해서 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번호를 십사 번으로 붙여두도록 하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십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십 센티미터 나온 화분이네요. 십사 번 길공방 화분도 할인해서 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십오 번 화분은 짙은 카키 색상 바탕에 예쁜 꽃다발과 수국꽃의 보석을 담아주신 화분입니다. 너무나 예쁘죠? 실제로 보면 보석이 굉장히 반짝거리는 예쁜 화분이고요. 어떤 색상 다육이와도 참 잘 어울리는 그런 짙은 카키 색상 화분입니다.
번호를 십오 번으로 붙여두도록 하고요. 역시 가격은 사만 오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지만 할인해서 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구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 나온 화분이네요. 이렇게 목대 있는 다육세 가능한 롱분에 종이컵이 들어가고도 이렇게 여유가 있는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역시나 물구멍과 양쪽에 이렇게 배수길이 뚫어져 있고요. 십오 번 길공방 화분은 할인해서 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리는 십육 번 화분은 길공방에서 이렇게 예쁜 여인을 담아주신 화분입니다. 역시나 이렇게 미술 선생님께서 담아주시는 공방분이라 그림의 완성도가 굉장히 뛰어나고요. 커다란 꽃다발과 예쁜 여인의 뒷모습을 담아주신 화분이네요. 가격은 개당 오만 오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지만 할인해서 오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입구 사이즈가 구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입니다. 역시나 오른쪽에 길공방이라고 이니셜이 새겨져 있고요. 물구멍과 양쪽 배수길도 확인하시고요. 십육 번 길공방 화분은 할인해서 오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다양하고 예쁜 수세 공방분으로 영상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마음에 드시는 화분이 있다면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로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고요. 오늘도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